이건개 서울경찰청장 건의로 소방본부 발족시킨 박정희 대통령.
칠십일 년 대연각 호텔 화재 직후 박정희 대통령은 김현옥 내무부 장관과 이건개 서울경찰청장을 불러 왜 그토록 많은 투숙객들이 목숨을 잃고 부상을 당하게 되었는지 철저히 조사하고 대책을 세우라라고 특별 지시하였다.
화재 당시 현장을 지휘하였던 이건개 서울경찰청장은 일 층 커피숍의 프로판가스 폭발이 화재 원인인 것을 밝혔으나 스프링클러 등 초기 진화 장비가 전무하였고 소방 인력이 충분하였음에도 진화, 대피 장비가 크게 부족했음을 파악하여 소방 장비의 질적, 양적 강화와 사전 화재 예방 등 원칙적 선진 소방 업무의 수행을 위해 경찰에 소속된 소방 인력을 분리, 전문화하는 안을 박정희 대통령에게 보고하였고 칠십이 년 유월 서울과 부산의 경찰에서 분리된 소방본부가 창설되도록 하였다.
같은 해 십이월에 발생한 광화문 시민회관 화재는 행사를 주관한 방송국 측의 안이한 대처로 인적 피해가 컸으나 이건개 서울경찰청장의 지휘 아래 경찰에서 분리되어 전문화된 서울소방본부가 진화를 담당하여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.